안녕하세요, 킹라바입니다. 이 영상은요, 킹라바가 이제 단계적으로 비거리 늘리기에 대한 영상을 이렇게 단계별로 만들고 있는데, 그 중에 2단계 훈련을 했더니 나오는 부작용이라고 한 거죠. 뒷땅이 많이 발생하는 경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리려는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갑자기 이 생뚱맞게 그게 무슨 소리 하시는 분은 잘 찾아보셔서 1단계로 가시거나 이 전 단계로 잘 찾아가서 확인하고 오세요. 지금은 뒷땅에 대한 얘기를 할 거고요. 여러 가지 뒷땅의 요인은 분명히 많이 있어요. 그런데 잘 영상을 보면 순서대로 보시면요, 앞부분에 킹라바가 이 정도에서 머리를 고정하고 친다기보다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 그래도 머리가 많이 움직이라는 건 아닌데, 아무래도 오른쪽 다리에 확실히 실어주는 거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그랬는데 분명히 혼자서 이제 누가 봐주는 사람 없이 연습을 하다 보니까 좀 과했을 수가 있고요. 또 하나 거기서는 잘 거는 얘기만 했으니까 내가 그 자리에서 그대로 쳐서 뒷땅이 나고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오른발에 잘 체중을 실으세요 했더니 오른발에 잘 실린 채로 여기서 공을 그냥 때릴 수 있어요. 왼발을 들 수 있을 정도로 가볍게 남겨둔 채로. 사실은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게 해결이 안 돼서 뒷땅이 많이 날 거라고 저는 예상을 좀 하고요. 잘 못 갔다 하더라도 왼발에서 임팩트를 잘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전에도 언제 한번 임팩트에 대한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그 개별적인 영상도 한 2년 정도 됐죠. 그때보다는 현재는 요러요러한 순서와 과정에 의해서 오세요고요. 그리고 그로 인해 뒷땅이 많이 발생하고 많이 뒤집어지고 피니쉬가 안 잡히니까 역시나 슬라이스 구질이 좀 날 수도 있겠죠. 그런 부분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습을 할 건데요. 어떤 연습? 왼발에서 임팩트 되는 게 몸이 기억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클럽과 타겟 대비 발을 여기다가 짚으시는 거죠. 이렇게 일자로 꼭 드라이버 치듯이. 그럼 거기가 어디냐면 내 엄지발가락과 뒤꿈치 사이 정도가 돼요. 사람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서보고 자리를 조금씩 조정하세요. 그러면 서서 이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러면 오른발은 이제 이렇게 쓰지 않고 까치발로 이렇게 섰으니까 거의 90% 혹은 100% 왼발에 지금 체중이 실린 상태죠. 정확히 정면에서 볼 때 이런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쓰거나 멀리 쓰거나 하지 마세요. 그냥 편하게. 그리고 몸의 각도는 분명히 긴장을 하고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쓰라 그러면 이제 왼발로만 쓰세요 하면 편하게 너무 쓰기도 하는데 콩 치는 게 아니니까. 그런데 여기도 몸이 잘 기억하는 어드레스 시의 각도를 잘 등을 반듯하게 펴고 힙을 좀 과장해서 빼고 그런 느낌을 잘 가지고 서서 때리세요. 그러면 과하게 왼발에 체중이 실려 있고 확실히 왼발에 실려 있고 또 하나 오른발 쪽으로 많이 가지를 못해요. 맞죠? 그래서 스윙을 크게 하지 마시고요. 이거는 어깨선상까지만 훈련을 하세요. 당연히 당기는 거 안 돼요. 어깨선상까지만 하니까 우리는 필 수 있고요. 유연성의 문제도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일단 관찰하는 구질이 어떻게 보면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낮은 탄도로 나오는 낮은 탄도 푸시 계열의 구질이 나올 확률이 많고요. 그게 맞는 겁니다. 예를 들어 내가 7번으로 평소 치다가 그린 쪽으로 똑바로 가면 그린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그냥 그대로 스트레이트성 푸시가 나와야 돼요. 그리고 낮은 탄도가 돼야 돼요. 공을 치는데 오른발에서 치면 당연히 로프트가 높아지고요. 왼발로 치면 이렇게 눌러 친다고 하는 것처럼 낮아지잖아요. 극단적으로 왼발에서 치는 거니까 당연히 낮은 탄도 푸시가 꼭 나와줘야 돼요. 공에 저는 엄지발가락 정도가 좀 맞는 편이더라고요. 이 정도죠. 그리고 스윙 크지 않게 멀리 보낼 필요도 없고요. 아, 스트레이트가 지나갔네요. 딱 제한도 여기에요. 중앙과 약간 오른쪽. 이 정도죠. 뒷땅이 많이 나서 지금 이 연습을 하는 의도가 커요. 그런데도 뒷땅을 때렸어요. 그럴 수 있어요. <laughs> 조금 실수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뒷땅을 날 수 있는데 연습을 통해서 고쳐보는 거예요. 자, 상태 이 정도죠. 똑바로 저처럼 보내실 필요 없고요. 약간 푸시가 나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러 차례 연습을 하면은 어떤 게 생겨요? 왼발에 체중이 지금 실려 있는 상태에서 임팩트 되어지는 느낌을 내가 많이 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 공이 딱딱 맞는 거를 몸에다가 이제 기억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게 어떻게 해요? 여러 차례 반복이라는 거거든요. 계속 반복을 하는 거죠. 중심이 어느 정도 이렇게 잡혀 있어야 되고요. 분명히 오른발에서 치고 뒷땅이 많이 나고 몸이 좀 뒤집어지는 분들은 치면서 굉장히 어색하거나 중심이 안 잡혀서 이렇게 무너지거나 하는 일이 생길 거니까 답답하더라도 저 정도 거리가 안 나가도 괜찮고요. 70% 거리만, 그러니까 100m나 80m만 나가도 괜찮으니까. 그리고 조금 높은 편이긴 한데 저는 이제 이 정도에서 좀 적응이 돼가지고, 근데 낮은 탄도의 푸시가 조금 나오더라도 왜 이러지 하고 당겨가지고 그걸 똑바로 치려고 하지 마시고요. 괜찮은 거니까 그대로 그냥 밀어 치세요. 이번에는 푸시를 조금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잡고 이런 느낌의 공이 좀 여러분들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해가지고 뒷땅을 고치시고 3단계 영상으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킹라바였습니다.